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시 성경에 쓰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쓰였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쓰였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시 성경에 쓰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어, 성도님들 사랑하는 마음이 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도 똑같다는 것을 알려줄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해 감사합니다. 어, 사랑하는 모든 날에 하나님께서 저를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사랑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깨달으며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이웃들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어, 우리가 알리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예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먼저 사랑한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깨닫고 우리가 먼저 사랑받은 자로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우리가 많은 사랑을 받았기에 많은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자들이 될 줄로 믿고, 또한 그러한 사람들이 예수 비전교회에 많이 모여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고린도후서 칠 장 일 절 말씀 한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일 절입니다.
네, 한 절입니다. 함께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아멘. 오늘은 영성훈련 어, 순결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성도님들과 나눠보고자 합니다. 어, 비가 내내 좀 많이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시원해졌으면 좋겠지만 앞으로 더 더워질 것 같기도 하고, 어, 최근에는 전 세계적으로 온도가 너무 높아져서 어, 어떤 국가에서는, 카톨릭에서는 어, 국가적으로 날, 온도를 낮춰달라는 뭐 기도문을 발표를 했다 이런 얘기를 하기도 했더라고요. 근데 어, 그분이 기도한 거랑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기도한 거랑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어, 우리 많은 사람들이 지금 힘들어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 세계가. 우리나라는 아직은 좀 괜찮은 것 같지만 어, 그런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항상 중보 기도해 주시고 우리나라 전 세계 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자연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한 작가가 있습니다. 만화 작가인데 그 작가는 몇십 년, 도, 몇십 년 동안 작품을 연재를 하고 있습니다. 엄청 유명한 작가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어, 어떤 만화를 그리고 싶으시고 그리고 있는지, 또한 어떤 결말을 어, 내고 싶은지 물어봤는데 어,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제 이야기가 저에게 납득되게 만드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한마디로 그가 만드는 그 만화가, 그 이야기가 나 자신에게 납득되는 것이 가장 큰 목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목표는 뭐냐면요, 모두가 마지막 그 만화의 마지막까지 그 만화를 함께하는 모두가 납득할 이야기이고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그 만화 작가의 목표이자 꿈이라는 거예요. 어, 납득의 단어 뜻은 수긍하게 하다, 확신시키다, 동의하다 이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이는 어떤 사실을 말해주는데요. 사람은 모두가 자신이 납득하는 어떠한 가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 또한 그 사람이 납득하는 어떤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면서 살아갑니다.
이 이론에서 여러 가지 방향성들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 첫째로는 내가 납득할 수 있는 것이 없고 그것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울증과도 같은 것입니다. 내가 따르고 믿고 추구하고 지켜야 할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 기사들을 보고 이야기를 들어보면 젊은 세대, 어른 세대 할 것 없이 요즘 많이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 같다고 느껴집니다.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뭘 가치로 삼고 있는지, 뭘 숭고하게 지키는 사람인지, 어떤 것을 추구하며 살아가는지 그것을 잃어가는 삶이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로는 나만 납득하는 것이 있고 다른 사람은 그런 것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이것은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요, 범죄를 저지르지도 않고 살인을 하지도 않고 폭력을 하지도 않지만 이들은 가정, 공동체, 본인이 속해 있는 어떤 곳에 피해를 줍니다. 기본적으로 다른 이들을 무시하며 살아갑니다. 나는 숭고하게 지킬 가치가 있고 나는 내가 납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다른 사람들은 그런 생각하지 않고 살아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말이죠. 그들은 세상 법에 위배되지 않습니다. 세상 법에 드러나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다른 이들에게 피해를 줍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법을 어기지 않는 것보다 어떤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법을 하나도 어기지 않을지라도 어떤 사람을 희생시키고 마음을 어렵게 하고 그 사람의 인생을 어렵게 한다면 그것이 비록 법적으로 문제가 없을지라도 더 큰 문제라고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요, 나도 납득되는 것이 있고 다른 사람도 납득할 수 있는 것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은 아주 올바릅니다. 이들은 나도 나만의 납득되는 것이 있고 저 사람도 저 사람의 납득되는 것과 생각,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넷째는 내가 납득되는 것과 이 세상의 모든 이들이 납득되는 것이 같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이들은 본질적으로 나와 저 사람이, 나와 저 사람의 삶이 다르지 않다고 생각하고 모두 필요한 어떤 가치가 있으며 인간은 그것으로 행복해진다고 여기고 그것이 없을 때 불행해진다고 여기는 것입니다. 이렇게 네 가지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삶에 직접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고 직접적으로 우리에게, 우리 주변 모두에게 이 네 가지 중에 어떤 삶의 방향성을 살고 있습니다.
저는 인간이 돈이 많아서 행복해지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더 나아가서 돈이 없다고 불행해지는 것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기도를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많이 들어왔는데 어, 하나님, 돈 많고 부자고 영향력 많은 사람들이 불행해보고 아파보고 고난을 겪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기도를 어, 많이 <laughs> 들어봤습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들도 불행하고요, 그들도 아프고요, 그들도 고난 속에 있습니다. 즉, 돈과 행복은 관계가 없습니다. 우리가 관계가 있다고 믿고 있는 것뿐이죠. 이것은 이렇게 생각해보면 쉽습니다. 돈이 있으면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 돈이 있어서 그것으로 뭔가를 할 수 있어서 행복한 겁니다. 돈이 없어서 불행한 게 아니라 돈이 없어서 무언가 할 수 없어서 불행한 것입니다. 돈은 그 중간 관계를 말해주는 것뿐이지, 표현하고 설명하는 것뿐이지 결론적으로 종착지인 어떠한 열매를 가져다 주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이 하나님 예수님에게 받은 특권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이 중간 단계에 있는 돈이라는 것을 건너뛸 수가 있습니다. 아니, 실제로 상관하지 않을 수는 없죠. 그렇지만 신경 쓰지 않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할까요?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던 돈이 결론이 아닌 그 위에 있는 결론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뭐죠? 그러면 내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 내가 무엇을 하, 하면 안 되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 그 중간에 있는 돈이라는 중간 관계를 귀찮게 굳이 지나치지 않고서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 내가 어떤 것을 추구하는지, 내가 어떤 것을 할 때 행복한지, 이것을 알아가는 과정, 이것을 깨달아가는 과정이 나이를 불문하고 성별을 불문하고 국가를 불문하고 그리스도인이 참된 영적 성장을 이루어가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맥그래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과학이 어떻게 존재하나? 우리는 이렇게 얘기하죠. 종교와 과학, 종교 브이에스 과학, 뭐 이런 식으로 어, 뭐 종교 아니면 과학 둘 중에 하나 선택해라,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우리 학생들은 이런 환경에서 학교에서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과학은 이론이고 합당하고 납득되는 학문입니다. 그리고 어떤 기준이 있고 그 기준에 의해서, 방식에 의해서 모든 것이 이루어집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 있는데요, 과학이 존재할 수 있는 이유는 이 우주에 질서가 있기 때문입니다.
과학이 위풍당당히 설 수 있는 이유는 이 온 우주에 어떠한 질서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우주가 질서가 없었다면요, 과학이 생길 수도 없습니다. 왜냐면요, 일 더하기 일은 이죠. 이 질서 안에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 질서가 만약에 존재하지 않았다면 오늘은 일 더하기 일이 이였는데 내일은 일 더하기 일이 사가 맞는 거고요. 내일 모레는 일 더하기 일이 삼천오백팔십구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다 정답일 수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은 틀리지 않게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일 더하기 일이 삼이 아니라는 것을 알죠. 비가 내린다는 것을 알고 해가 뜬다는 것을 알고 어땠을 때 우리가 어떻게 느낀다. 바람이 불면 시원하다. 비가 오면 젖는다. 태양이 비추면 마른다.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이것이 과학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맞아요. 과학인데 그게 존재할 수 있는 이유는 이 우주를 주관하는 어떠한 질서가 존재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과학 브이에스 종교일까요? 과학 위에 있는 종교입니다. 우리는 길에서 힘들게 리어카를 끌고 가시는 할머니를 눈으로 보면 누구든지 아, 도와야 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결국 돕지, 도울지 돕지 않을지 선택하는 것은 우리의 몫이죠. 역사는 아주 오랜 시간 일부 닫혀져였습니다. 한 왕이, 한 권력자가 많은 여자들을 첩으로 아내로 맞이합니다. 성경에도 첩이란 단어가 얼마나 많이 나오나요? 아주 많이 합법적이었지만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어느 시대에도 한 사람이 수많은 여자를 독점하고 취하는 것을 납득했던 시대는 없습니다. 법적으로 왕이 많은 여자들을 누리는 것이 법적으로는 인정이 됐는데 과연 모든 사람들이 아, 합법이니까 왕이 모든 여자를 함부로 다 대해도 되는구나라고 생각했을까요? 아니요. 그 누구도 그것을 납득하지는 않았습니다. 그 당시에 그게 합법일진 몰랐어도. 로마 시대 때, 우리가 아는 성경 시대 때는요, 아기를 낳으면요, 키울지 안 키울지 선택했다고 합니다. 낳고 나서요. 그래서 태어난 지 일정 시간 안에 이 아이를 합법적으로 버릴 수 있었습니다. 보니까 장애가 있네. 보니까 그때 당시에는 어, 여자 아기였네. 보니까 그때 당시에는 원하는 얼굴이 아니네. 뭐 그러면 예를 들면 어떤, 어떤 시간 안에 로마한테 말하면은 어 합법적으로 버려. 그게 로마 시대 때 합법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기를 땅에 버리, 땅에 두면은 버린다는 의미다라는 얘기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 버려진 아기들은 아주 무수히 많았다고 합니다. 너무 많았다고 합니다. 그 아이들이, 그 아기들이 로마의 부족한 노예들을 항상 충당해주는 귀한 자원이 되었습니다.
왜 이 어린 아기들이 필요했을까요, 로마에? 로마는 매년 우리 로마에 얼마만큼의 노예가 필요한지 정해뒀습니다. 정해두면 어떻게 하죠? 그 목표를 채워야 하죠. 아기 노예가 백만 명이 필요해 라는 목표를 정해놓고 백만 명이 안 되면 어떻게든 채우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기를 많이 버리게 하죠. 그러면 다 채워졌죠. 그것은 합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이라 불리는 그 사람들은 그 당시 어떻게 했냐면요, 그 아이들을 빼와요. 아이들을 데려와요. 그리고 아이들을 지켜요. 그리고 본인들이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것이 납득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때 당시 그것은 합법이었어요. 그 누구도 뭐라 하지 않아요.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니까요. 감옥을 가지도 않아요. 벌금 물지도 않아요. 하지만 과연 그 법에 따라 사는 사람들이 그 행동이 납득되어서 그랬던 것일까요? 그리스도인들은 그것이 납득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입니다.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또 지나가지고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앞에서 하느냐라고 고린도전서에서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요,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가지고 납득되는 것을 추구하지 않고 문제가 생길 때마다, 내가 뭔가 결정해야 될 때마다, 내가 뭔가 생각해야 될 때마다 세상 사람들 앞에 끌고 가고 세상의 방식대로 판결을 내리고 잘잘못을 따지는 것을 이야기했던 본문입니다. 이 장의 중반부에 뭐라고 써져 있냐면요, 불의한 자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될 것은 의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것이 우리가 살아내야 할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과 이 우주에는 합리성이 있습니다. 납득되는 질서가 있고 변하지 않죠. 이 세상의 그 모든 것들은 내 마음과 조화를 이룹니다. 아무리 거대하고 엄청난 이론을 발견했을지라도 그것이 내 마음에 납득이 안 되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만약 어린아이 백 명만 모아서, 좀 이렇게 죄송한 표현이지만요, 백 명을 모아 그리고 그들을 가지고 인체 실험을 하면 이 땅의 모든 병을 치료, 치유할 수 있다는 것이 밝혀졌대 라고 뉴스 기사가 나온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 사실이 밝혀지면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합니까? 그리고 세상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저기 살고 있는 사람들의 마을을 다 밀어버리면 엄청나게 큰 복합단지를 건설해서 한 해에 이천억의 수익이 확정이래 라고 기사가 나온다면 우리는 그것을 납득할 수 있나요? 아니면 애써 무시하거나 동조하는 사람들일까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어디에 계시는지, 어떻게 생기셨는지 모든 실체가 다 낱낱이 밝혀진다고 해도요, 그게 우리한테 아무런 의미를 줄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를 하나님 발견하려 하죠. 증명하려 하죠. 찾아내려고 하죠. 근데 설령 찾아낸다 한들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제가 믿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아주 굳건히 해준 구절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을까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아멘. 영어로 I am who I am. 내가 어디 있고 어떤 자고 나 어떤 신이고 나는 이게 싫고 나 이게 좋은 이런 신이야, 이게 아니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나는 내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 더 깊이 나눌 수 없겠지만 새벽 예배라서 저는 이렇게 대답하신 하나님이 참 좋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모두는 각각 개개인입니다. 교회는 그렇기에 의존의 공동체가 아니라 의지의 공동체입니다. 내가 만약 교회에 의존만 하고 있는 성도님이 계시다면 그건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의지까지 가셔야 합니다. 교회 모두가 서로 의존만 하고 살아간다면 그것은 올바른 교회가 될 수 없습니다. 의존적인 존재에서 시작해서 서로 의지하는 존재로 성장하는 것, 그것이 교회가 이끌어 나아가야 할 방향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 나만 납득되는 것이 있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은 다른 납득되는 것이 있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제가 그리고 여러분들 성도님들이 함께 납득하고 수긍하고 의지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은 사람들, 곧 그 납득되는 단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 곧 성경 말씀으로 우리에게 그것을 나타내고 있다는 사실을 믿는 사람들이 성도님들이십니다. 오늘의 영성훈련 순결이라는 제목의 설교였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순결에 대해서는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혼전 순결을 지켜라, 내 몸을 깨끗이 하고 성적인 것을 멀리하고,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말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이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어떤 것이 순결하지 않냐보단 오늘은 어떤 것이 순결한 것인지에 대해서 말하고 싶었거든요. 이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구 절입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라.
시편의 저자가 이렇게 말하죠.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겠습니까? 청년이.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입니다. 근데 어째서 이 말을 할 수가 있었을까요? 그 다음 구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띄워주시겠습니까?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요. 네, 하나님의 말씀이 순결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곧 여호와의 말씀이 나에게 납득되는 자들은 순결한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방식이, 예수님의 방식이, 예수님이 살아오셨던 그 모든 순간들이 누군가한테는 우스운 거였고요. 누군가한테는 비아냥받는 일이었고요. 누군가한테는 반동분자라는 이름이 붙었던 삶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그 주님의 복음이 납득되지 않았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납득됐을 겁니다. 하지만 인정하고 싶지 않았겠죠. 그들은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정말 끝까지 몰라서 예수님을 배척하고 배반하고 죽이고 했던 것일까요? 어느 순간에는 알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 사람 하나님 아들 맞는 것 같다. 하지만 난 따르지 않겠다. 그때 당시 내 지위가 중요했을 수도 있고요. 내 고집이 중요했을 수도 있고요. 내 방식이 중요했을 수도 있고, 내가 예수님을 따르기로 했을 때 손해보는 무언가가 더 중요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결국 그런 어떤 사람들이죠? 예수님의 방식이 마음에 드는 사람들. 예수님이 하신 모든 방식, 모든 말, 모든 마음들, 지금 우리가 펴서 읽고 있는 그 성경 말씀이 다 납득되고 내 마음에 위로가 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성경 말씀에 근거해서 말씀드리건대 순결한 자들입니다. 그리고 순결로 가고 있는 분들입니다. 우리 함께 오늘 적어도 이 하루만큼이라도 주님의 말씀을 납득하는 사람들이 순결하다는 사실을 깨닫고 믿고 한번 열심히 살아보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엔 어떠한 질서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행복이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내 행복이라는 그 법칙이 있습니다. 내 행복을 구하는 것보다 내 주변 사람들의 행복과 편함, 편함과 그 사람들의 안위를 걱정해서 희생하고 그들을 위하는 것이 더 행복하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지키고자 하는 것이 이 우주에 납득되는 것이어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순결한 자들이 되고 싶습니다. 순결한 자들이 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우리가 서로 의존하는 자들에서 서로 의지하는 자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로는 할 수 없으나 성령님, 당신께서 할 수 있습니다. 주님, 오늘 이 하루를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세 번 함께 해주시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